안녕하세요 여러분 훈다주기미팀의 다시 스프림에서 그래가기 이제 이게 시즌2라고 하죠 시즌2 에피소드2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매치는 미라지에 있고요 지금 상대방이 A 램프에 있었지만 한 명만 소리 내는 걸 봐서는 우리가 다 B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B에서 한 명도 소리 났고 A도 한명 있었는데 우리가 B로 왔는데 폭탄을 차렸죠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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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나3 3 3 나이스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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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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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3명 죽여서 손쉽게 이겼습니다. 우리가 얘네들을 읽었어요. A가 페이크였고 B로 가는 걸 읽어가지고 운 좋게 이겼습니다. 4대 0이네요. 계속 이겼네. 아, 연막을 저렇게 던지면 불을 던지세요 저렇게. 그래야지 자리 잡는 거를 방해하니까 도움이 꽤될 거예요. 저는 저렇게 연막 던지면 불을 던지고 이렇게 합니다. 나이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기서 니텔스벅 연막을 던지는 이유가 상대방이 니텔서 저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쉽게 2대2. 저는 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티원이캐스 가기 때까지. 어저피 보이죠? 피? u hit 저 i 저기 i t 저희 진짜 가깝게 있다는 소리죠. 나이스. t 이스 우리 little bit of 가 knife. Nice. 그 i c e We can't get a little bit of a knife. We can't 이거 t a l 통했죠, 플래시가. 우우! 나이스. 저 잘하면 두명 동시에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어, 제가 하는 건저 연막인데 빠져 나올 때는 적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 플래시 꼭 써보세요. 되게 잘 듭니다. 저렇게 나이스 저렇게 푸시를 하면 무조건 플래시 맞고요 푸시를 안 해도 저 피킹 소피킹안 애들도 플래시를 맞아요 저거 그래서 생각보다 잘 들어요 캬캬 딸피 아튼 진짜 생각보다 저 플래시가 되게 잘 통합니다 그거 커넥터 음. 커넥터에 한명 있어요. 제가 조금만 더 앞으로 갔으면 죽을 뻔했죠. 폭탄에. 커넥터 한명 확인. 그 중간에 미니맵을 보면 한명 더 있죠? 나이스. 한명더 있습니다. 어, 커넥터 소리 또 들렸어요. 업 커넥터 정글 정글 정글. 정글에 있다 얘기해 주죠, 팀원이. 나이스. 아, 어 폭탄을 들고 왔어요 나이스 등형다 저거는 상대방의 실수죠 폭탄을 들고 있는 사람이 저한테 오면 안 되는데 폭탄 들고 있는 애가 먼저 와가지고 우리 팀한테 기회를 줬죠 그리고 우리 T1이 얘기도 해줬고 우리 T1이 오고 있다고 얘기도 해줘 가지고 운 좋게 타이밍이 잘 맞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T1이 커넥터를 보고 있으니까 일 부스팅 커넥트를 보고 있으니까 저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되죠. 그래서 손쉽게 부스팅, 손쉽게 부스팅하는 애를 죽였습니다. 죽여 손쉽게 죽여서 10대3, 되게 쉽게 가죠. 게임을 136이네요. 요. 다스 like 4A. 2대4 클러치. 근데 우리가 지금 페이크를 yeah, 한 거였어요. 우리 네 명이 A로 가고 폭탄이 B로 가기. 셋투 like 했는데 먹혔죠? 지금은 먹힌 거죠. 언더패스. 언더패스 각은 너 없죠? 아, 마크. I m e a 우리 우리 yeah, 지금 계획이 지금까지는 걸려들었습니다. Yeah. 마켓 한 명. <놀람> 나이스 윈도 한명 있다 그랬지. Oh, yourself, <놀람> 나이스. <Okay>. 나이스. 먹혔습니다. 계획이 <놀람> 100%. 이렇게 죽었지만 계획이 100% 통했죠? 페이크 하는게 원래 좋진 않아요 만약에 저 페이크를 했는데 B아파트를 푸시를 했으면 상대방이 지는거죠 요 대수 1B 1B 이제 제가 하는거는 이제 A에 이번에는 반대로 계획을 한거예요 이거 아까 전에는 폭탄이 혼자 왔는데 이번에는 저 혼자 이렇게 B에 와가지고 B를 가진 다음에 상대방을 다 로테이트 하게 만들었죠 A가 뚫렸습니다 지금 제가 싸우는 동안 응, 이겼습니다 이래서 제가 싸우는 동안 혼자 A에 있던 애들이 다 B로 와가지고 쉽게 이겼습니다 잘못 던졌죠? 아... 스비 이번에도 똑같은 계획이었는데 제가 잘못해가지고 조금 안 좋게 됐죠. 근데 그런 상황에 또 우리 티원들 이번에는 못 참고 가가지고 죽었네요 먼저. 하여튼 우리 티원 중에서 이거 계획하는 애가 있었는데 잘 통했어요. 맨 처음에 폭탄이 혼자 가고 그 다음에 저 혼자 가서 비를 찾기 먼저 대찾기를 했는데 먹혔죠. one's uh, near stairs or j u n g 비에 두 명이 있었는데 두명다 죽였죠. 아세 번째는 아쉽게 못 죽였네요. 이제 우리 T1이 커치 해줘야 되는데 완전히 딸피죠. 이거는 폭탄. 던지면 거의 죽는 거 못해 뭐 이상하게 던져도 하여튼 이때까지 계획이 잘 먹혀서 이 게임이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계획이 잘 먹히면 되게 재밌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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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웃음> okay. 죽었지만 연막을 던져가지고 이겼습니다. 나이스 게임 근데 이제 랭크를 보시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상대방도 이제 점점점 어이가 없는 거지 랭크가 너무 차이나죠 그래서 손쉽게 이긴 것 같아요 계획도 좋았는데 그냥 차이 때문에 이긴 것 같아요 그 다음 매치는 이제 트레인이었는데 지고 있죠 2대2 5 제가 트레인을 못하는데 또 했습니다 아, 못하는데 계속 놀아 분명 자 우리가 a를 가졌는데 상대방이 b에서 설치를 했지 않을까 네 b를 설치해 가지고 세이브를 해야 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세이브 연막도 던졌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커넥터 연막이 있는데 뚫고 가는 거는 자살행위 12대 7이죠 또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한명두명 명 12대 지로이겼지만 이제 보시면 다음 화면이 15대 8그 <laughs> 다음에 다음 화면이 제가 죽고 나가는 겁니다 끝 <laughs> 그냥 껐어요 저도 못했긴 해고, 우리 다 못했는데, 우리 애들이 상대방이 다 해커라고 의심을 해가지고, 노력을 안 했어요, 처음부터. 그래가지고 되게 쉽게 포기한 바람에, 점수가 저기 차이 나고, 아무 이제, 뭐라고 해야지? 이길 수 있는 희망이 없어가지고, 바로 나왔습니다. 15대 8이었으니까, 어차피. 우리 시티 쪽에서 트레이너 많이 따, 이겨야 되는데, CT를 완전히 졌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하여튼 오늘 영상은 딱두 개였는데 미라지에서 좋은 커러치와꽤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상대방이 좀 낮은 랭크여가지고 좋은 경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제 계획하는 애의 계획이 스트레시 스트레컬링하는게다 맞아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폭탄이 혼자 가는 거하고 저 혼자 혼자 가서 비차지하고 하는 게 디코이가 잘 먹힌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좋은 밤 되시고 언제나 몸 건강하시고 에베 헤르마세이 스테이 슈왕 바이바이 피스